오늘은 아들하고 아들 친구하고 공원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laughs> 오랜만에 가는 거라 이렇게 경제가 발전을 했는데 공원은 좀 나아지지 않았을까 싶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방학인데 어디 놀러도 못 가고 그래서. 예. 오늘 금요일이고 또 여기 공사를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이 좀 밀릴 것 같아요. Сегодня пятница, но нормально. 한 10년 전만 해도 여기 한국차 보기 힘들었는데 기아, 기아, 기아. 아유. 한국차가 이렇게 많습니다. 좀 많이 달라졌나?
И знаешь,
아, 요거는 새로 생겼네. <laughs> Закрыто.
Она сказала, типа,
Это тоже закрыто. 어? Открыл? А, открыт.
Ну, мы по-любому тоже.
Это будешь?
Тебе сколько? 12. Ой, 12. Нет.
이거, 아, 있어봐. 여기 엠방크 안 되나?
No, no.
아빠는 찍으려고 이거 탈 때?
아니.
Проходите, садитесь, сейчас людей наберу.
Пойдем,
Да.
4-5 человек.
Не, не, два. Только два.
По сколько лет?
Это 12 лет.
13?
12 лет.
Это получается по 120.
Это
240.
Только наличные, да?
Да?
주말이 아니라서 사람이 없다. 전세 냈네.
Сейчас еще два человека.
알았어. 두 명 더 채워서 가겠다고.
야, 저기 카페인가 봐. 그냥 해주시네. <laughs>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합니다. 두 명만 태우고. 남는 거 없네. 주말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부러 이제 금요일 날 왔는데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예, 운행을 안 하는 놀이기계들도 있고. 이야, 야, 씨. 욕하지 마, 이씨. 괜찮겠어, 코브라. 이거 새로 생겼나 본데? 뭐, 몇 개 있었어, 이것도? 아, 있었어? <clears throat> 얼마, 이거 120솜이네. 야, 여자친구 왔다, 여자친구. <laughs> 한국말 하니까 못 알아듣. 아, 저기도 있구나. 이거 어지럽겠다. 아, 점점 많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Вообще башка не крутится.
아니, 아까도 12살까지는 100솜이었는데 40솜 덜 했네. 잘 보고 탈걸. 이게 뭐야, 그냥 뱅글뱅글 도는 거네. 어우. 음식점이 좀 많이 생겼네. 가게들도 좀 있고. 회전목마. 이 접시 탈 거야? 야, 이거 아빠 막 어지럽던데.
야, давай то что. Ты можешь, да? 어? Ты сможешь?
Да, умею, умею.
응.
Вот тебе столько раз было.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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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야, 바로 옆에서 하는 것보다 좀 떨어진 게 낫지 않아?
Да, немного расстояние.
오, 맞았는데 안 쓰러졌다.
Я попал, но не упал.
오. 아이고, 여기 애기 저거 먹으면 안 되는데. 물 마시고 있어. 됐지? 됐지? 이좀. <laughs> 여기 흡연구역 있어요. 여기도 아무 데서나 담배 피우면 안 됩니다. 어느 날인가 갑자기 담배 피지 마! 그러니까 안 피더라고요. 아이고, 애들이야 좋겠지만 <laughs> 힘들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선풍기 필요 없네. 허리 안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라던데, 이렇게, 이렇게. 애들은 지금 저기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에 비하면 허접하지만 그래도 제 아들도 여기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재밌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오랜만에 와서 예, 둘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재밌었어? 어,
가자.
가자. 탈 게 별로 없네. 바이킹 한번 탈래? 바이킹?
А пошли вот это, вот это покатаемся.
Не,
Пожалуйста.
<laughs> Боишься?
Вот вообще.
да, боюсь.
<laughs> 아,
Вот это я точно. Прошлое я там катался.
Да.
아,
Хоть не идет, пофиг. А, вон справа, да.
아이고. <laughs> 소리 무지하게 지르네. <laughs>
Ты прикинь, у нас.
여기가 북쪽입니다, 북쪽. 그래서 좀 높은 아파트나 이런 건물이 별로 없어요, 북쪽에.
Ой, смотри, смотри сюда.
말씀드렸듯이 저기 북쪽 저쪽에는 예, 그냥 주택들인데 그 석탄들을 이렇게 떼서 이쪽 공기가 좀 안 좋다.
Что, он почти флага достали. Смотри. Вон. Вон.
<clears throat> 그리고 저쪽이
Смотри.
산 쪽이고, 예, 저쪽이 이제 더 지대가 높아요.
Я обосрался.
예, 겨울에는 저쪽에 계신 게 좋아요.
До, ми, ми,
이게 예전 대통령궁.
Я он туда.
Желом, дай пять. На счастье.
웃기는 방.
웃기는 방이야? 아, 저기 요술의 방 뭐 그런 거네요. 거울 보면 얼굴 이상하게 나오고.
아,
어, 이거야, 이거, 이거. 나. Там девушка упала там. Поэтому это. 저기서 어떤 여자애가 떨어져가지고.
어디?
이거 여기서 이거.
아, 이거야?
이거야. 막 이렇게 막 뒤집는 거잖아. 이렇게 막 뒤집고 뒤집고 하는 거잖아.
Он типа вот так.
어.
Отсюда я тут катался. Я тоже катался. Прикольно же. Там закрыто.
어. Закрыто, конечно, закрыто. <laughs> 여기 식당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라그만
Локман.
많은데 뭐 많구만.
Локман. А. Знаешь, что такое ло? Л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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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ло.
спасибо.
Оп. Дай-ка, дай-ка.
니네 뭐 시켰어? Что вы заказали?
А, я?
А.
Курицу. Я кебаб.
아, 케밥, курица.
Начо, Алехандро Гарначо.
나 먼저 먹는다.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Спасибо.
Держу.
라그만.
Бисмилля.
볶음 라그만. 이야.